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브레이크는 밟고요. 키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자, 시동 걸리면 손을 떼세요. 천천히 떼세요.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4개 항목 중 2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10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
자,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원위치 합니다. 드라이브 여기죠. 브레이크 밟고 하는 겁니다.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그냥 밟고 있으세요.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1회씩 실시합니다. 먼저 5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자, 왼쪽 손잡이 두 번 돌립니다. 불 켜졌죠?
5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자, 밀면 파란불이 켜집니다. 중앙에.
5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한 후 전조등을 끄세요.
원위치 하는 겁니다. 먼저 당기고 두 번 되돌리면 됩니다.
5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자, 똑같은 손잡이를 우측, 우측은 오른쪽입니다.
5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자, 한 칸만 내리세요.
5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한 칸만 올립니다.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20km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자, 주차 브레이크를 내립니다. 해제. 그리고 기어는 드라이브 D에다 놓으세요. 자, 여기죠. 자, 그리고 나서 왼쪽
10초 내에 주차 브레이크를 풀고 출발하세요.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발만 내리면 차가 굴러갑니다. 오토라. 삐 소리 나면 끄세요. 경사로 갑니다. 여기 첫 번째 흰색 선 3, 4m 근처에 가면 엑셀을 밟아서 한 10km 전후. 자, 10km 전후. 그 다음에 쭉 올라가다가 요 뒤쪽에 있는 아까 있던 앞쪽, 그 다음에 뒤쪽이죠. 그거를 조금 덮으면 정지를 하면 이렇게 정지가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 지나갈 수도 있고 덜 갈 수도 있습니다. 조절이 잘못되면요. 그래서 이렇게 정지하고 3초 있다가 엑셀을 밟고 넘어갑니다. 이때 20km 넘는지 체크하세요. 자, 그대로 가다가 좌회전합니다. 지금 이 카메라를 찍으면서 하기 때문에 앞이 좀 안 보이거든요. 가려지거든요. 자, 가겠습니다. 자, 그대로 좌회전을 합니다. 좌회전. 이 코스는 외우셔야지 누가 안 알려줍니다. 외우셔야 돼요. 그냥. 또 좌회전을 할 겁니다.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좌회전을 합니다. 왼쪽 차선은 반대편에서 차가 오기 때문에 중앙선을 넘지 않고 지금 현재 차선으로 그대로 갑니다. 저 앞에 신호가 있죠. 직진 신호에 지나가야 됩니다. 자, 직진 신호가 아니면 정지를 합니다. 이거 지나면 바로 직각 주차가 나옵니다.
1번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주차 공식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뭐 창틀 또는 경계석, 노란선, 기타 등등 알고 있으신 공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마치고 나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다 돌립니다. 직각주차 공식을 모르시는 분은 올려드린 영상에 여러 가지 공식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우회전을 해서 차가 똑바로 되거나 살짝 왼쪽으로 삐딱할 때 모르시는 분들은 요 모서리 여기를 경계석하고 노란 선 사이에 맞추시면 돼요. 직각주차 공식 자세한 걸 알고 싶으시면 여러 가지 버전으로 올려드렸으니까 그걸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핸들을 한 바퀴, 반 바퀴, 총 한 바퀴 반을 풀어서 똑바로 만들고 들어가면서 왼쪽에다가 왼쪽 경계석에 들어가면서 맞출 겁니다. 자, 맞추고 나서 핸들을 오른쪽으로 반 바퀴, 뭐 반 바퀴도 있고 반의 반 바퀴도 있고 뭐 한 바퀴도 있는데 반 바퀴를 쓰겠습니다. 자, 그대로 가서 왼쪽 모서리가, 자, 여기 경계석에다가 뭘 맞추냐면 요걸 맞추는 겁니다. 거의 끝을 요 노란 선 말고 경계석입니다. 그러니까 요겁니다. 요거. 자, 어떻게 맞춰지는지 보세요. 자, 요건데요. 조금 지나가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조금 지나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너무 지나가면 문제가 될 수 있고 덜 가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후진할 거니까 기어를 아래에다 갖다 놓습니다. 후진 기어. 그리고 핸들을 왼쪽으로 끝까지 돌립니다. 자, 후진을 해서 수평이 되면 정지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핸들을 한 바퀴 반을 푸는데, 한 바퀴 반을 푸는 이유는 차 바퀴를 똑바로 해서 일자로 후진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후진을 할 때 왼쪽 뒷바퀴가 흰색 선에, 살짝 지나가면 소리가 납니다.
확인되었습니다.
자, 확인되었습니다. 멘트가 나오면 당기고 하나 둘 있다가 내립니다. 다시 드라이브. 자, 가다가 오른쪽에 뭐 경계석 어깨도 좋고 창틀 절반을 노란 선에 맞춰도 되고요. 기타 등등 배우신 방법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고 그대로 우회전합니다. 자, 똑바로 되면 들어올 때 방법이랑 똑같이 왼쪽으로 붙여서 나갈 겁니다. 한 바퀴 반을 핸들을 풀고 그대로 갑니다. 자, 마지막은 맞춰서 나가도 되고요. 핸들 자신 있으시면 그냥 나가도 됩니다. 여기 조금 덜 나가야 됩니다. 왜 덜 나가는지는 직각 주차 공식을 참고하세요. 자, 우회전, 좌회전보다 우회전이 어렵죠. 좌우회전 핸들감이 불안하신 분들은 이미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좌우회전 관련해서 자, 잠시 문자가 와서 끊었다 이어서 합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좀 16분, 시간이 좀 지나서 시간초과 감점이 나옵니다. 자, 그대로 가서 우회전을 한 번 더 하고 나서 이제 사거리 교차로가 나오죠. 자, 여기서 정지하고 미리 좌측 방향 지시등 킵니다.
좌회전 신호 때 넘어가야 되고요. 지금 시간 초과가 나오고 있는데 시험 장소에 따라 시간은 좀 다릅니다. 시험 장소마다. 자, 그대로 좌회전해서 자, 한 번 더 좌회전을 하겠습니다. 전체 시험 시간은 시험 장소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9분 50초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9분 40초 때 시험 장소가 좀 길면 10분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자, 정지하고 비상등을 누릅니다. 조용해지면 다시 비상등을 끄고 출발합니다. 좌회전하고 나면 이제 가속 구간만 남습니다. 오른쪽에 20km 표지판을 지나서 10m 정도 오면 그 다음에 이제 엑셀을 밟습니다. 엑셀을 밟으면서 앞쪽하고 속도계를 같이 보세요. 자, 20 넘어가면 브레이크 밟아서 다시 10km 근처 맞추고 나가면 됩니다. 자, 가속 구간 완료됐죠? 그대로 가서 종료 지점까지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 방향지시등을 켭니다. 끄지 않고 그대로 갑니다. 뒷바퀴까지 완전히 나갑니다.
시험을 위한 주행을 마치겠습니다. 차를 세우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